적게 만들어서 마치 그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
혹시 재현 씨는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네, 간단하게 좀 들려주시면은.
이렇게 만화 영화를 들었을 때 제 학창시절 모습은 개구장이었죠. 예, 애들 괴롭히는 거 좋아하고 놀리기 좋아하고. 근데 여자아이들 앞에서는 굉장히 과묵해지고, 예, 조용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.
그 이유는?
멋있게 보이고 싶어서요.
네, 남자는 다 똑같습니다.
네.
<laughs> 그렇게 생각하죠, 여러분?
근데 별로, 예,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. 예. 근데 아무튼, <laughs> 네. 제가 만약에 어렸을 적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이렇게 악기 하나 정도는 제대로 하나 배우고 싶어요.
혹시 악기를 배우시게 된다면 어떤 악기를?
리코더?
아, 네. 뭐든 배우면 좋은 거니까요, 그렇죠? <laughs> 저도 리코더를 좀 한예종이라는 학교에는 리코더로 전공을 살려서 가는 그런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캐스터네츠도 있고요.
아, 네, 굉장히 좋은 거니까. 악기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혹시 그 백파이프라는 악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
아니요, 잘 모르겠는데요.
그 백파이프 하면 굉장히 생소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그 스코틀랜드의 전통 악기로 스코틀랜드에서는 현재도 군악용 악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직접 듣기 힘든 악기가 이 자리에서 연주를 선보인다고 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, 현재 백파이프 협회 회장이신 이용기 선생님께서 특별히 저희 서울경찰악대와 함께하여 두 곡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.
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그럼 저희 빨리 만나볼까요?
네, 뒤에서도 벌써 빨리 시작하라고 튜닝을 하는 거 보니, 자, 그럼 백파이프와 함께하는 두 곡 Scotland the Brave와 그리고 Highland Castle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멋진 연주를 들려준 서울경찰악대와 그리고 이용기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